안녕하세요. 철인의 TV입니다. 오늘도 좋은 이야기 갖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미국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국 주식 지난번에 테슬라에 대해서 말했을 때 많은 호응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제 미국 주식 중에 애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애플이 최근에 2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2조 달러면 2400조 원 정도가 되는 돈입니다. 별로 감이 안 오시죠? 이 얘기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나라가 지난해에 그 세계 그 GDP 기준으로 12등을 했어요. 어느 정도냐면 GDP가 우리나라가 1조 6295억 달러예요. 이거보다 많은 거죠. 2조 달러니까. 우리나라가 그 정도 되고 8위가 이탈리아, 이제 로마 얘기를 많이 듣죠. 이탈리아가 GDP가 1조 9886억 달러예요. 그러니까 이탈리아의 그 국민 총생산 금액보다도 미국의 그 애플 그 사과 모양 하고 있는 그 회사가 매출이 높다는 거예요. 대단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미국이 그만큼 이제 크다는 거죠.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근데 세계 1등은 그 저기예요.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국영기업인 아람코라는 석유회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업은 1등이고, 이건 뭐 나라에서 운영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1등이고, 개인이 운영하는 회사로 치는 실제적인 1등은 애플이 1등입니다. 그래서 강력한 회사고, 최근에 이제 애플을 보면은 1976년에 스티븐 잡스가 만든 회사예요. 그때는 그렇게 주목을 못 받았는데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이 2배가 늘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차근차근 해오다가 애플의 주식이 코로나19로 인해서 2배 이상이 늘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. 그래서 미국 주식을 볼 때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 주식을 많이 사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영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 애플의 주된 수입을 보면은 아이클라우드 쪽이 있고요. 그리고 애플 뮤직이 있어요. 음악. 그리고 애플TV 있고요. 애플 케이드 뭐 좀 이런 쪽 있고, 그리고 여러 가지 사업이 다양하다 보니까 그쪽에서 수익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도 많은 가장 좋은 주식 중에 하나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
미국 주식을 보면 빅5가 있어요. 첫 번째가 애플이 1조 9천억 달러 정도 되고요. 2등 어딜까요? 아마존이죠. 아마존이 1조 6,300억 달러예요. 그래서 아마존이 코로나 때문에 애플만큼이나 주식이 상당히 늘었어요. 비대면으로 유통이고 또 배달이나 이런 게 빠르다 보니까 정말 아마존 대단한 회사입니다. 아마 이제 조만간 우리나라도 아마존의 시스템이 넘어온다고 해요. 그렇게 되면 이마트나 뭐 11번가 쿠팡 영향이 좀 있겠죠. 네. 그리고 세 번째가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입니다. 1조 5,900억 달러로 시가총액이 이렇게 크고요. 네 번째가 알파벳 구글입니다. 우리가 이제 핸드폰 만들 때 구글 지메일이 있어야 그 모든 허락이 돼요. 그래서 모든 우리나라 사람 핸드폰에 구글 지메일이 다 있어요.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? 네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페이스북. 이제 우리 딸도 페이스북을 하고 있고 저도 하고 있지만 10억 명 이상의 그 사람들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은 여담으로 이제 리브가라는 이제 현금 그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했는데 올해 좀 실패했어요. 청문회 막 불려가고 이걸 악용될 수 있는 요지가 많다. 그래가지고 저커버거가 좀 곤욕을 치렀는데 머지않아 좀 보완이 된다면 블록체인이 좀 보완이 된다면 페이스북 주식도 이 시가총액 5등에서 상위권으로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이 미국 주식 빅5를 많이 사고 있고요. 특히 테슬라 주식은 5등 안에 들지 못하지만 가파르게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는 세계 그 10위 안에 들어가는 부자예요. 정말 대단합니다. 어쨌든 지금은 외국 주식을 예전보다 쉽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많다고 생각합니다. 철이네TV 마법의 공식 외치고 마치겠습니다. In every way, I'm getting better and better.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. 감사합니다.